아, 이어폰 두고 갔어. 아, 진짜. 그래서 여기 명동 내려가지고 애플스토어 갔다가 서울역 가려고 합니다. 아, 진짜 조금 일찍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어이없어. <laughs> 아, 빨리 가야지. 맞습니다. 아, 진짜. 28,000원. 정신 차리고 살아야겠죠? <laughs> 예. 아, 무거워. 아. <laughs> 왜 저러는 거야? 혹시 내가 아까 애들 얘기할 때 이런 느낌이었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진짜, 진짜 왜 저래? 쟤네 진짜 잘 맞는다. 부산에 와서 하는 일? 피자 먹고 <laughs> 공연 보러 가기.
아,
몇 시지? 어, 됐다.
왔다.
5시 47분. 늦었지만 빨리 가자.
이 정도면 뭐.
응, 이 정도면 만족. 난 진짜 면봉일 줄 알았어.
근데 벌써 이렇게 많이 앉아있네, 근데?
힘들게. 우리 저렇게까지 잘 보이는 파란색 아닌데? 근데 초록색은 진짜 확실히 잘 보이긴 한다. 우와, 아, 약간 팬석 잡았나? <laughs> 약간 그 드콘처럼 팬석이 좀 정해져 있었나? 왜 이렇게 다들 모여있지?
그게 막.
야, 맞아요.
우린 점점 이상한 길로 <laughs>
애들이 나보고 공연 보고 있냐는데 아니, 난 이거 뭐야, 테니스장을 보고 있다.
가고 있어.
이거 어디야? 개인정보 잘. 와, 우리 애들이다! 어떡해! <laughs> 짠! 그라운드 혐오를 멈춰주세요.
제발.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laughs> 왜 다 저 벽을 뚫고 넘어서 있는 거야?
저 위에 보여? 저 위에 두 개.
아, 너무 귀엽다. 뭐야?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우리 근데 어떻게 찾아가지? 야, 발광력이 너무 <laughs> 안 돼. 아, 너무 귀여워.
아, 에바야. 아, 뭐 하는 거야?
유진이가 오늘 위해서 준비한 그 부산 사투리가 한마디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마!
아, 귀여워.
내 부산 왔다.
아이고.
그럼요.
어떻게 바꾸는 미친 거 아니야?
저희가 이제 11월에 미니 2집으로 컴백을 합니다, 여러분.
안녕, 재밌었어.
절대 뛰지 마세요. 뛰면 다쳐요. 뛰면.
지친 발걸음.
힘들다.
택시가 안 잡히다니.
너네 요즘 뭐 봐?
마라 중독주의 먹방 60분.
<laughs>
부산 월.
근데 이건 유야?
응, U 127 4명의 10.
아! 칠감?
어, 칠감즈. 7년 만에 돌아온 칠감즈.
저 마크 씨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저 영상으로 보도록 하자. 난 챌린지 한 거밖에 못 봤어.
재현이, 마크.
야, 다 써놨는데.
아는 척 오졌다.
아, 잘생 난 도영이.
도영구는 머리를 붙였는데도 잘생겼네.
우와. 재현인가 보군.
어, 재현이야.
권서방!
아, 귀여워.
권서방 왔는가?
어떡해.
권서방 왔는가? 앉아보게.
<laughs> 래요?
우리 좀 하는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저요?
자막 띄워줘, 자막.
자막 띄워주고 있잖아.
안 보인다고.
너가 안 보이는 거잖아.
아, 보인다, 보인다. 고함을 질러.
어, 건우가.
권서방! 권서방! 권서방.
권서방, 권서방.
<laughs> 너무 잘생겼어.
우리 와서 함께.
얘, 맞아.
아까보다 이게 낫다, 야. 뭐 이상한 거 보여주냐?
아니야.
어, 귀족.
어, 리키, 리키.
귀족 오빠야.
아, 공사야.
아.
<laughs>
권서방.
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권서방. 아니야?
한빈이야. 어, 귀여워.
닮았네, 걔랑 한이랑.
아이고야.
진짜 애기다. 이때 옷 나 얘 좋아해.
막내, 막내.
막내 아니에요. 센터, 센터.
어, 센터.
아, 귀여워.
얘가 막내야? 아, 02년생, 02년생.
아니? 어, 02년생.
캐나다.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어.
도깨비?
어, 권서방!
어, 권서방, 권서방. 권서방이 덩치가 제일 좋네.
맞아, 건욱이야.
어, 덩치가 제일 좋네.
서방이 피지컬이 좋아.
피지컬 제일 좋아, 우리 건욱이.
애들 다 말랐는데 권서방이 몸무게가 좋네.
뭐야?
너 공호한테 그게 할 소리야?
이때
어, 어떡해.
이거?
그래.
너가
아! 잠깐. 어떡해, 너무 애기다. 승철 오빠!
정말 잘생긴 거 봐.
야, 민규가 대박이야, 이건. 와, 씨.
상쾌한 소녀야.
아, 귀여워. 아, 선생님, 그 핸드폰을 저한테 던지시면 어떡해요.
아, 죄송해요. 날아간 거예요? 아니.
요즘 말이야.
내가 좀.
<laughs> 왜 이래?
나 지금
아, 다 끝난 거야? 전원우 김민규.
나를 지키는 건 무리야.
아니, 이거 그 스틱봉으로 찔 때 쾌감 있는데.
뭐?
아, 기다 이렇게.
아야. 엔젤 할 사람 나랑.
아. <laughs> 엔젤 할 사람 나오네. 갑자기 본인 오빠들 나오니까
나 어쩔 수 없이 일로 자꾸 돌아오나 어떡하지?
성규가 너의 인생 이상형 아니야?
맞아, 너무 아 잘생겼어.
나 첫사랑이었지.
너 첫사랑 성규 오빠였어?
어. 무슨 나 명수 오빠 좋아. 명수 오빠 잘생겼지.
난
명수
너무 잘생겼어.
우현 오빠.
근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미니언 성규.
방금 뭐였어?
미니언 성규.
아니, 너의 반응은 뭐였어?
아, 저거 진짜 좋아해.
인피니트 콘서트 가면 재밌긴 하겠다.
나 콘서트 진짜 가고 싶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아, 가고 싶다 했다. 이거 너무 옛날부터 뽑은 몰라.
어?
와, 점점 센터다, 센터.
그럼 우리 그러면 톤쇼 해보고 안 되면 키읔 치윽 <laughs> 발음도 안 돼. 키읔 치윽 하는 거야, 가는 거야? 오. 어.
약간 우리가 경주 많이 가는 느낌 아니야?
어제 새벽에 보니까 기차 또.
지금 11시 13분인데요. 태영이가 손쇼에 찾아와줬어요.
재현이도 왔어요.
재현이도 왔어요.
중성마녀도 왔어요.
누구요?
중성마녀.
와, 대박. 짠. 맞점 맞점. 바다다. 어찌저찌 바다는 항상 오는 게 진짜 신기해. 이거 쓰기 되게 어렵다. 까누기. 여기는 바다. 짠. 아유, 예쁘다.
아, 부산 찍먹.
내 거.
어머.
콘서트.
어머, 어머.
전혀 몰랐어.
야, 근데 진짜 몰랐어.
그치.
되게 괜찮다.
야, 너네 되게 굿즈 잘 뽑는다, 일코용으로.
티가 안 난다. 근데 포카 끼워 파는 게 진짜 열받는 거야.
개 얼마 이거.
아니야, 가.
레고, 서울 레고. 진짜 부산 찍먹이다, 이 정도면. 안녕. 다음에 봐, 부산.